사진 등호 이미주 인스타그램. MBC 제공, 오른쪽, 러블리즈 출신 방송인 이미주가 코로.나 l9, COVID-19 확진 판정을 받은 가운데 걱정하는 팬들에게 근황을 전했다. 이미주는 지난 23일 인스타그램에 나는 괜찮아 라며 짧은 손편지 한 장을 올렸다. 손편지에서 이미주는 걱정하게 해서 미안해. 얼른 나을게. 러블리너스. 너무 걱정하지 마. 사랑해 그리고 고마워 라며 팬들을 안심시켰다. 앞서 같은 날 이미주는 코.로.나l9 의심 증상이 있어 PCR, 요, 전자증폭 검사를 진행해 최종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다. 소속사 안테나에 따르면 이미주는 지난해 10월 말 2차 접종까지 완료한 상태로 현재 예정된 스케줄을 모두 중단하고 방역 당국의 지침에 따라 필요한 조치와 휴식을 취하는 중이다. 애드블락 테스트, Y.